띵.
땡땡땡땡땡. 안 나와요.
기관님 하나만 던져주세요.
안
<laughs> 위치가.
이거
아, 진짜. 갔어요. 기관님도 끝나셨죠? 네. 아, 하나 남았어.
한 개.
흰색. 안 오셔도 돼요. 파랑. 보라.
아, 노랑.
하나 남은 거 털어주시고.
완전.
장판, 장판.
이거 큰 장판이에요. 큰 장판, 큰 장판.
응?
근데 다 치워.
저도 빼긴 했는데.
이것도 안 쓸 거야.
와, 썼으면은 또
이거 한 다음에 꼭 이지리를 쓰는 것 같더라고. 이거 언제 쓰지? 하나 주워. 아,
아이고.
몇인지 알려줘요?
셋이, 셋이, 셋이.
여기서 써버려 그냥. 씨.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이거 어차피 딱딱 좋은 딜 패턴인데요.
오, 완전 좋은.
오, 반정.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서 아래로. 다시 왼쪽으로 갔다가 암수 보고 패턴 보고. 풀정산이에요.
맞아서.
힐 아껴.
이거 계속 걸리네.
저도요.
걸리는 사람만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경험상.
네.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안 걸려본 판이 없어.
보고 암수. 오케이. 이 아드까지 탑시다. 뻥. 찾기. 12시. 12시.
아!
워로드님 암수.
우와, 죽을 뻔.
약 빨아야 돼, 약 빨아야 돼.
으앙, 으앙, 죽을 뻔. 아, 이거 들고 있었어. 와.
머리 조심.
조금만 늦었어.
반장.
반정산.
나 못 봤어. 네. 스킬 쿨 타임을 <laughs> 못 봤어. 패턴 보고 암수요, 워로드님. 자, 네, 똥 빼고.
나이스.
아이씨, 안 터졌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뻥.
나.
모로드님 다 던지셨나요?
네, 9시, 9시,
아니, 아직.
네.
9시.
지금 던져주세요.
이게 맞아요.
네. 다음 이제 기공님 차례죠. 네. 풀장.
이거 조금만 뺄까요, 저희? 아이고.
뭔가 안 돼, 아깝다.
아, 풀장. 오케이, 오케이.
네.
그렇네, 그렇네. 다행이다.
안 걸렸다.
아덴만 채울 거예요, 다들. 힘 빼지 마시고. 똥, 모로드님.
똥, 똥, 똥.
아이, 한번 했던 죄송합니다. 기공님 암수 던져주시면 돼요.
네.
이거 진짜 아파요.
그렇죠.
카운터.
안 끌려가게 조심하시고.
끝나면 암수요. 뻥.
불장산.
안 좋죠? 오.
아, 피가 안 뜨네.
거기서.
왔음.
올라갔다가 내려와요.
이거 찾아, 이거 탐자. 확인, 확인, 확인.
암수 던졌어요.
태워주네요.
들어가요.
이거 갔어요.
자기 자리.
이거 자기 자리 갔어요.
가세요, 자리.
자기 자리, 자기 자리.
자리, 자리. 와우.
화이팅, 화이팅! 이거 다 왔어. 우리 힘내야 돼. 이거 1파티 혹시
알카님 바로 암수 던져주세요.
네.
1파티 메이플 초각 쓰실 건가요?
아.
다들?
네.
쓸게. 나는 쓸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난 딜 들어가니까 쓸 거야.
그러면은 길 계속이요.
날아가는 거 조심하세요.
날아가는 거 저가 조심.
무당사님.
그거 맞다, 여기. 감을게요. 저요? 아, 저 감고 있어가지고.
암수 이어주시고.
암수 누구 차례인가요?
밀어보. 알카님, 알카님.
오.
알카님 하나 남으셨죠, 이제?
이거 길면은 잊고 볼게요.
짧, 짧아, 짧아, 짧아. 뻥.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이거 누워 계셨던.
카운터 가운데로.
카운터, 카운터. 오케이, 삑, 삑, 암수 삑. 그럼 끝났어요? 아, 끝, 오케이, 오케이, 끝. 서포트 던질게요.
머리 조심.
어우, 어우. 이거 제가 던져버렸어. 이거 겹쳤다.
긴 거다. 긴 거예요.
길어요.
아니, 절로 가냐.
어우, 아야이.
와.
근데 그래도
밀어보.
바로 저거. 네, 이러고.
이거 아마 저가 한번 하고 갈 거예요. 아닌가, 바로 가나?
아니, 갈고리면 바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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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야.
바로 갔다, 바로 갔다, 바로 갔다, 바로. 아, 저 낫 나오면 바로 가는구나. 핑 찍어 주셨나요?
6시.
오케이, 오케이. 6시? 6시?
네, 올렸어요, 다.
어,
이거 저가, 가운데 저가. 어지간하면 붙어서 저가 해야지 날아가도 낙사 위험이 줄어요.
미러볼.
미러볼. 자주 나오네.
맞은 거야 이거?
왜 이렇게 빠지죠?
저 그냥 뺄게요.
요건 잘 피해야 돼요.
저도 그냥 뺄게요.
우와!
어,
나 갈 뻔했다.
아이고, 이거 맞으신 거구나.
아, 이거 의미 없어.
아, 오케이.
한 더.
물 구슬을 못 먹어.
괜찮아, 괜찮아. 계속 제가 계속 힐 넣, 조심해, 이거.
저가,
오후, 다행이다.
와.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아이고, 절로 나오는구나.
응. 내가 좀 오른쪽에 빠져 있었는데 나봤어. 그거 가드하고.
네.
얼음 가드.
아까 그거예요.
안 되면 그냥 얼어요.
블랙, 예. 뭐, 안 될 것 같으면 얼으세요. 얼으셨고.
응. 어느 선택 나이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아, 너무 아프다.
물약 필요하신가요?
가운데 쪽으로. 일로 일로 일로.
가운데 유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있다.
가운데 유도 good.
머리 조심.
이거 날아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유, 뭘.
아이고, 아까 됐어, 됐어. 아, 나 안 죽었으면 됐어요. 풀정산 됐어요. 뭐, 오케이.
짧아 짧아.
안 죽었으면 됐어요. 이거, 저, 이거, 아이고.
풀정산. 자리로 자리로.
저거 하고 암수
곱상.
어, 잠깐.
네.
바로요.
네, 바로예요.
난 나오면 바로 해. 난 나오면.
네, 난 나오면 바로. 찍어 두셨나요?
응, 찍어도 돼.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9시래요.
야!
머리, 네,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대로 할게요. 기절?
오케이.
갔다. 자, 외곽으로, 외곽으로.
이거 저희 외곽으로 두 번 터지면 나가는 거예요.
나 조심, 나 조심, 나 조심.
두 번 터지면 나가는 거예요. 급하게 나가시지 마세요. 한 번, 두 번 나가요.
자, 암수 바로 던져주시고.
제가 던질게요. 제가 먼저 던질게요.
뻥. 가운데 있어야 돼, 무조건.
네. 이거 멀면은 이제 짧다.
긴 거다, 긴 거다.
긴 거예요?
아니, 짧은 거구나.
짧은 거, 짧은 거, 짧은 거.
쏘리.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소정 쳤어요. 게이지.
자, 이 파티는 나가주시고, 이제.
파티 나갈 준비.
낮 끝난 다음에.
아직
파티 같이 나가요, 이제.
이 파티는 나가주시고.
나가시고 들어가시고.
어,
네. 암수 이어주시고.
짧아요, 짧아요. 아, 아니네. 긴 거야, 이게?
오, 정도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우. 와, 진짜 보라핑 큰일 날 뻔.
아,
이거 묶였어요, 묶였어요.
찼어요.
잠겼어요, 잠겼어요. 3시에서 할 거예요.
자,
3시에요. 밀려나는 거 조심하시고.
암수 던져주세요.
네.
아드 나머지 빨고.
앞에 조심.
왼쪽 봐요, 왼쪽 봐. 가운데로.
저거.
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에 카운터.
온다.
머리 조심.
이거 날아가요, 날아가요.
어이구. 다시 제가 깼어요.
네.
가운데
곧 쿨정산.
결정.
확인.
풀정산 쳤어요.
1파티는 나가고 2파티는 저가.
1파트 나가.
1파티 몇 시? 오케이.
저가 장판 보고 나가요. 노란 장판 나가고.
들어가.
아직 나가면 안 돼. 오케이. 암수, 암수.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가운데로, 가운데로.
패턴 쳤어요.
미나무 쳤어요.
3 플러스 1 쓸 거야. 시간 많아. 짧은 거. 이거 그거다.
어.
오케이.
이걸
Nice, nice, nice. 다 살았다, 다 살았다. 아, 한 명 갔다.
왼쪽 봐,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오른쪽 봐. 더 들어와야 돼.
메두사, 메두사. 오케이.
킬도가
네.
되네요.
이거 근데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까 요청 간 것 같은데?
보이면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써도 돼요, 써도 돼요.
꿀정산.
수정사.
이 파티 나가요. 이 파티 나가요.
네.
시로가
쓰시고.
근데 시로가 안 터졌네. 한 번 안 나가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깼다.
굿.
진짜.
아, 오류 아니 이거 안 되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드디어 깼어.
에스더 확실한 타이밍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진짜.
아, 좋았다, 좋았다.
다들 늦은 시간까지 성불하신다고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 누가 숨은 거야?